별로 뭐도 없어요.
아니, 그것도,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멋있.
그 눈에서 레이저빔 나가는 거. <laughs> 설인인가 그거. 관심법으로 쳐다보고 있는.
방법 없네.
그러네요.
아, 속았어, 씨.
왜 속아요?
아,
요양 탔으면서.
아, 깃발 꽂고 왔잖아.
아, <laughs>
좀 전 <laughs> 수호신 적구측으로 들어왔던데 일찌감치 용공 갔어요.
어.
전원 전투 배치.
하필 오도 가도 못하는데 딱 거기 붙어갖고. 보자. 우리는 레이더가 하나. 쟤는 레이더 없네?
왜 마이너 있잖아.
아니면 뭐 레이더로 왔겠어요?
연막, 연막.
연막으로 왔겠지. 요새 또 레이더 민호가 많이 없어지는 추세예요, 다시.
레이더만 켜지면 내가 우리 미, 음, 마이너한테 어뢰 쏴버린다.
<laughs> 반사대미로 죽으려고요? <laughs> 그래갖고 내가 이제, 아, 아주 큰, 좋네요. 그러면은 내가 신고 먹으면 이번에는 그건데.
영정이야.
<laughs> 예, 영 점인데.
그럼 환생해야지.
<laughs> 아, 환생을 하려는 큰 그림.
아, 요새 일일 그거 보면 슈퍼 유니컴인가 뭔가 그거 나오더라고.
예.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어, 맛있는 거 있어, 먹는 거.
네. 아무도 안 보인다. 애들 다 어디 갔노?
왜 안 보이지?
나 졸라게 앞에 나가 있어.
그러게요. 그 캠해요, 그냥. 더 나가지 말고.
저 섬 이쪽 여섯 시 반 정도.
찍어줘요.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 여기 이 라인에 있어요, 이 라인.
이십오 분이네.
아, 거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요. 뭐야?
꼬링.
겨, 결잉이잖아.
꼬링이 살짝 기어?
에이, 그거 왜 사요? 그냥, 그냥 보내주지.
나 안 쐈어.
꼬링이네, 꼬링. 꼬링이 왜 보이지? 쟤 포 쐈나?
어, 나 먹었다. 그러면 나는 여기, 여기 이제 빠질 거야.
나이스! 안 돼요!
B로 갈 거야. 버려.
안 돼! 안 돼!
버려.
버리면 안 되지. 적구축이 살아있는데.
그러게.
아이, B로 가서 B캠 먹을 거야.
어, 여기 들어온다, 들어온다. 빨리 올라가서 스팟 해봐요, 빨리 이거 따게.
들어온다!
어딜 들어와?
연막 쳐주는 거 보니까. 빨리 여기 스팟해요.
어.
에이캡 들어오려나 보네.
연막 앞에 가서 객이라고?
당연하죠.
아하.
아니야, 나 B 일단 갈 거야. 저 새끼들 안 들어오잖아. 싸가지 없게.
저 연막 안에 뭔가 순양이 들어가 있나 본데. 최대한 은신을 해야 돼.
아하, 형님 대박 터지겠는데.
아니야. 거리가 짧아.
짧은 걸 그래 왜 그리 쌌어요? 더 들어가 싸야지.
못 쏘게.
조링도 안 들어오고.
아쉬워. 야, 이붓기 저거요. 그냥 와가 맞았을 뻔했는데.
그 앞에서 조로됐어.
저로 됐어.
힘든.
아, 이거 전환 맞네. 아,
야, 이거 B는 공짜인디.
예? 공차 빨리 가, 빨리 가가 드시고, 일로 와요, 다시.
B 공짜. 알았어. 후다닥 먹고 올게. 찹찹 보고 올게. 잠깐 어뢰 한 방 쏴놓고.
어우, 야마토가 죽으려고 쭉쭉 들어오네. 어? B, A에 들어왔다.
아이씨, 또 나를 못 가게 하네.
꾸링 돌았어요, 꾸링.
알어.
예, 야마토 안 들어오네.
나야 또 반대로 슬슬 올라갈게요, 또.
왜, 안- 왜들 안 쏴?
누구를요?
힌덴, 옆구리, 옆, 힌덴 피 하나도 안 달았구만.
열심히 쏘고 있는데요. 야마토 지금 들어왔는 거 지금 때리고 있잖아요.
옆구리, 옆구리 보이는데.
그래, 모스크바가 히데를 좀 쏴줘야지.
옆구리 보이는구만.
연막 설정 완료.
에이씨. 에이, 몰라. 나 비 갈래. 빠이빠이. 보이저도 안 쏴. 이제 스타가 스파 찍어. 버려.
비 아직 안 갔어요.
A 들어와갖고 다시 내가 A 막았잖아.
전방 어뢰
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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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 어래, 어래, 어래.
예, 예.
전방 어뢰 접근.
아, 어뢰 한 대 맞고 잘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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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됐어. 또 들어왔네?
내가 B 왔으니까 당연히 들어가.
예, 나는 비 먹고 다시 와요. 그러면 되겠다.
어, 그럴 거야.
그래.
어라?
뭐 바짝 들어와가 누굴 때리겠다고 그래. 철갑으로 바꿔가 들어왔냐?
엄매, 비 먹었다. 어머나, 어머나. 비를 먹었어요. 힌덴 스팟 해줄게요.
연막 생성기 작동. 연막 설정 완료.
아씨, 뭐야, 붓기, 붓기 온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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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다.
북기요?
어,
<laughs>
붓기한테 당하겠어.
빨리 빠져요, 형님. 그리로 빠지지 말고, 그 오른쪽으로 빠졌어야지.
아니야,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게린도 같이 들어오네.
저것들이 졸라게 가고 있어.
야, 히덴 씨 좀 터지더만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아, 올라,
그래요.
안 나오면 내가 들어가.
올라가야지. 게링 지금 북기하고 가브하고 있네.
그 국기 지금 틀었어요. 지금 B 갈라다가. B에 들어갔는데,
게링 비디 갔네.
예, B에 들어갔는데 구축.
<clears throat> 우리 애이 먹고.
아, 야, 야마토 시체한테, 씨. 얼라, 쏘나. 큰일 났다.
히덴 쏘나. 히덴 쏘나.
힌덴 소나, 힌덴 소나.
형님 쓸 수 있는 거 북기밖에 없어요. 북기 우리 봐줄게.
어.
힌덴 나오면 녹을게요.
그래도,
북기, 북기. 선방, 백.
힌덴 나와라.
아이씨, 같이
자, 북기 빠이언, 빠이언, 빠이언.
붓기 너 맞아. 좀 맞아.
힌덴 나와라.
넌 안 죽었다.
아, 하나도 안 맞았다.
버릇 없어갖고. 넌 좀 죽어. 붓기.
북기, 북기 빨리 잡고, 형님 여기 리퍼하고 야마토.
알았어. 불났어, 붓기.
이 새끼 이거를
잡았어.
힌덴
위장도 안 하고 와가지고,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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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힌덴.
힌덴, 힌덴.
어뢰 후방 접근.
패배할 것 같습니다. 연막 생성기 작동.
저쪽이 다 밀렸다, 야. 힌덴 불났어.
다 털어놨어요.
연막 설정 완료.
죽겠네, 저쪽에.
응.
뭐 넘어갈라나 모르겠다. 넘어가라, 넘어갔다. 죽어라. 부키야, 죽어라. 이 부키라도 히데나. 아, 히데. 똥피, 똥피, 똥피.
우리 앞서고
아, 저거 잡아야 되나, 또.
단발 쏴, 단발. 아, 우리, 우리 민호 놀고 있네. 포도 안 쏘고. 야, 내비야.
예.
우리 민호 뭐니?
민호요. 놀고 있어요.
어,
저 지금, 아,
야마토 열심히 때리고 있네.
빠블리기 개피인데 죽었네. 아, 시타 좀 뚫어봐. 민호.
민호 캡!
네.
야마토 죽었다. 아이, 새끼 포파스. <laughs>
내 건가?
오케이.
에이? 못 먹었어.
기어링 어디로 갔을까? 아, 포인트 넘치고 있다.
가자, B 가자.
B 가야 되겠다, 먹고.
네, 저 A 먹고 B 갈게요. 저
칸코한테 쏜 거야? 그래? 응?
콩커 죽으라고. <laughs>
아, 맞아 죽었어야 되는데.
야, 이쪽 위쪽에 뭐가 있는데 여기?
심하나, 기어링이나.
그 앞, 그 앞에 결잉 있어.
틀어졌다. 이제 여기 있다.
네비데스 옆구리 조심.
아, 앞에 섬이 있어서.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와, 저 좌우, 좌우 한 대가 토끼몰이 오고 있네. 우리 세인트랑.
아, 진짜 우리 좌우 병신.
길을 못 잡아.
보이는 좌우를 쏴라. 연막에다 쏘지 말고. 병신아. 왜 보이지도 않는 연막에다가 쏘고 지랄이야. 노캐.
엄마가 지금.
오케이, 샤슈. 시마. 로켓 타조고 빨리 들어가야 되겠다.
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시마가 저기 있으면 여기, 여기 기어링이 있다 되기네.
연막 생성기 작동.
로켓 가만히 있는데.
예.
어, 직판 좋아. 마무리하자. 어, 직판 좋아. 이제 움직이네.
연막 설정 완료.
어,
한 방에 보내.
어, 포인?
어려운다. 저 연막 안에 뭐가 저,
로켓 빨리 잡아야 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로켓 빨리 잡아야 돼.
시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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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아, 연, 연막,
어, 저걸. 에?
아, 지금,
거봐.
머리 내밀고 있어갖고, 씨.
민호 타면 진다니까.
형님 외양타니까 지는 거예요.
아니야, 민호 타서 졌어.
아유, 지금 밑에서 네 번째가 뭐예요, 지금.
아니, 민호 때문에 그래.
<laughs>
민호가 안 잡아줘서.